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들고 온 지역은 신도시 개발 사업이 한창 진행 중인 아산입니다. 저희 매물지 위치는 바로 이곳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곳 주위로 엄청나게 크게 개발지역이 확정되어 산업단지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곳에 한국광기술원, 삼성현대 등 총 12곳에서 산업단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산땅 면적을 다 합치면 여의도 면적보다 3배나 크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청년들이 선호하는 일자리를 계속 창출해 나갈 방침이라고 아산시에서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아산시의 고임금 양질의 일자리가 풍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세계 7대 부자도시 선정에 대한민국 화성시가 4위, 아산시가 5위를 기록했습니다. 화성시는 24년도 100만 인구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아산시도 살기 좋은 도시로 나아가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 노력들이 합쳐져 아산시 인구수는 매년 꾸준하게 증가해 나가고 있습니다. 확실한 개발 호재들도 여러 존재하고 옆에는 배방신도시가 위치해 있으며 서해선 복선전철로 인근에 인주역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회사 보유분 매물지 위치는 아산시 인주면으로 평택과 당진과도 가까워 이동이 편리하며 서해선 복선전철이 개통된다면 서울까지 약 30분이면 이동이 가까워집니다. 서울까지 30분이면 다른 경기도권 지역보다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생깁니다. 이런 노른자 땅을 평당 80만원 이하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보다 더 싼 곳은 없을 정도로 파격적인 가격이죠. 희귀매물 최저가이므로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합니다. 얼마 안 남은 아산 토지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